잠시 후 아들은 엄마한테 충격적인 말을 하는데
엄마, 그 돈 당장 내놔.
엄마가 계속 버티자 아들은
꼭 맞아야 정신 차리지?
결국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은 아들.
우혁아, 그 돈은 네 누나가 보낸 아빠 수술비야. 그 돈만은 정말 안 돼.
수술이고 나발이고 이제 이 돈은 내 거야. 하하하, 너무 걱정하지 마. 내가 더 똑똑하게 써줄게.
제발 돌려줘. 그 돈 아니면 네 아빠 정말 위험해.
아, 좀. 아빠 위험한 거랑 나랑 무슨 상관인데. 그렇게 돈이 필요하면 누나한테 다시 받으라고.
화난 표정으로 놀러가는 아들.
아이고, 이 일을 어쩌면 좋아.
그때
엄마, 무슨 일이에요?
우혁이 저놈이 네가 준 아빠 수술비를 뺏어갔어. 이 일을 어떡하면 좋니?
뭐라고요? 저 미친놈이? 엄마, 일단 이걸로 아빠 수술시켜요?
그 모습을 보게 된 아들.
아니야, 내가 막노동을 해서라도 벌 테니 넣어둬.
그 몸으로 어떻게 일하려고요? 그냥 받으세요.
미안하다. 그리고 고맙구나.
하지만.
히, 이것도 내놔.
너 아빠 상황 모르는 것도 아닌데 왜 그러는 거야?
내가 뭐 어차피 아빠 수술해봤자 금세 또 아파질걸. 그니까 돈 낭비하지 말고 내가 쓰겠다고.
너가 그러고도 사람이야. 자식 돼서 효도는 못할 망정 패륜은 저지르지 말아야지.
누나나 효도 많이 해. 난 나한테 효도할게.
그럼 이렇게 하자. 여기 사람들 중 한 명이라도 네가 돈을 돌려줘야 한다는 사람이 있으면 그 돈 돌려줘. 근데 아무도 없으면 내 전 재산도 너 줄게.
흥, 좋아. 근데 요즘 세상이 그렇게 훈훈한 것 같아. 나중에 후회하지나 마.
여러분, 저 패륜아가 아빠 수술비를 뺏어갔어요. 저놈이 돈을 돌려주고 벌받아야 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